안녕하세요. 배달원 첼시예요 오늘은 진지하게 해볼게요. 뻥이야! 배달원 첼시예요 오늘은 쿠팡을 타지 않겠어. 하지만 미션이 들어오면 타. 아니, 1 0 0 m 어디다 팔아먹는 거야? 하하하 <laughs> 자기 암살이겠어내 배달통에 1시간, 1시간 반 있던 음식을. 아, 쿠팡은 지금 전 국민 다 나온 것 같아. 쿠팡 타면 그만이야! <laughs> 웬일로, 미션 잘안 들어오다가, 배민에서 전피 미션을 줬어요. 11개에 17,000원. 존나, 쓰레기 같은 금액이긴 한데, 없는 거보다 낫다! 비마트 왔고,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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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안, 금액 안 보고. 아이씨. 첫 배달부터 꼬이기 시작한 최씨. 금액 안 보고 받았더니, 아, 7만 얼마짜리 걸려버렸네. 얼마짜리야, 이거. 가서, 콜 많은 것 같으면은, 이거 취소. 비마트 콜 많은 것 같으면은 취소. 없으면 가고. 근데 왠지 없을 것 같아. 비마트 콜도. 여기, 주변에 오토바이 행님들이 많이 서 계시네. 잘못 걸렸어. 이 개똥짐. 이거를 3,000원에 가려니까 아주 쫙네 3,000원에 가려니까. 아, 근데 3배 차를 받았거든요? 비마트 콜 하나 받으니까 일반 음식 콜두 개가 꽂혔어요. 아, 그래서 오늘은 콜이 없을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솔직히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 너 로또 당첨되냐? 왜 이리 무성해 없을 거라는 가정 하에 타야지. 그래서 3배 차라서 그냥, 아 갑니다. 아, 수고하세요. 어 뭐야? 3 0 0 c 대 픽픽픽, 베베베가 아니라 픽픽, 베픽 베베네. 네 성격이랑 같네. 베베 꼬인 게. 아니, 잘 됐다. 잘하셨됐 어차피 어 지금 이거 꽉차 가지고 실을 때도 없었는데, 잘 됐어. 요즘에 베민이 조대가 조금 약해진 것 같긴 해. 조금 적어진 것 같긴 해. 체감이. 아, 몰라. 그냥 내 체감이라고. 오늘 그날이야. 왜 이리 퉁명스러워. 지금 이 콜도 제가 잡긴 했어요. 제가 제 의지로 스스로 잡긴 했는데, 이게... 3,200원짜리 콜이에요. 근데 이 무게가 음식 같은 경우는 아음식이래 물건들은 합, 합쳐서 한 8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양이 3,200원짜리가 되면 안 돼요. 이게 음료수 엄청 들었지 막 햇반에 어. 제가 볼때 무게도 15kg 이상이고 쌀한 가만이 거의 쌀한 가만이 무게야 저거 그래서 내가 아씨 잡고 나서 후회하긴 했는데 근데 뭐 이제 취소할 수는 없으니까 가격이 단가가 너무 낮다. 결국 그그 얘기야. 지금 몇 달째 몇 달째 그거 떠들고 있어. 아 나도 지겹다. 아 나도 지겨워. 널 보는 우리가 더 지겨워 이 새끼야. 나도 지겨워. 가하세요 어디야 여기? 아 잠깐만 여기 아닌데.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오히려 근처라서 갈려 오케이 여기구나. 아 호차 모차 호차 모차 여기 맞지? 어, 맞지? 오케이. 비마트 오케이 15,000원짜리 오케이 아, 15,000원이라는 게 물건 금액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건 금액 배달비가 15,000원이라는 게 아니라 물건 금액 비마트는 똥짐이 많기 때문에 잘 봐야 돼요 진짜 한 10분 전에 배달했던 비마트는 8만원짜리 물건이라 그거 하나에 그냥 제 배달총이 꽉 찼잖아요 그런 거아 배달해 주면 안 되는데 데요 안녕하세요. 자, 비마트 두 개. 일반 음식 하나. 일반 음식 하나 피고 백골. 비마트두 개마다 기쁨의 욕이 절로 튀어 나온 최시다 오케이. 둘다완료있고 21. 제가 아까 비마트 8만원짜리 짐 크기랑 무게 이렇게 엘리베이터에서 보여드렸죠 이게 이건 두개 픽업했는데 이게 훨씬 작거든요 그한 개보다 근데 금액은 5,500원 말이 안 되지 않아요? 지금 이거는 무게도 한 3kg? 두개 합쳐서 근데 아까 그건 15kg 말이 안 되잖아 금액이 근데 이게 불합리하다니까 뭔가 정상적인 이 금액 계산 방식이 아니야 그러니까 개편돼야 돼존나 페이크 여기 닫힘이 오른쪽 버튼이고 여긴 닫힘 다침, 닫힘이 왼쪽 버튼이야 페이 아, 이거 안 눌려. 아, 나, 배민, 이 새끼들, 이거 사진도 잘안 눌리게, 안 눌리게 돼가지고. 아, 나, 이 새끼들, 마음에, 마음에 드는 게 없네. 배민이 좋았던 적이 있어. 배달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저기 연무장길을 쓱 지나가야 되네, 이게. 일본이야, 여기? 일본이야? 뭐야? 어이고 미안합니다. 일본이야 여기 뭐야 일본이야 한국이야 이 새끼야 보면 몰라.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예예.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나는 여기 문 열어줘서 이제 감사하다고 하는데 딱 만났네 일층에. 히히 잘됐다. 개꿀. 아니, 제가 카메라 없이 일하고 있었어요. 며칠 전에 이삭토스트 픽업을 갔어. 비 오는 날이었어. 픽업을 갔는데 이제 조대를 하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입구 앞에서 이렇게 서 있었지. 기다리고 있는데 이삭토스트 홀에 어떤 외국인 커플이 있는 거야. 외국인 커플이 앉아서 하는데 그 외국인 여자가 내가 딱 보이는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있다가 눈 마주쳤어. 그 외국인 여자랑 테이블에 앉아있는 외국인 손님이랑 눈이 딱 마주쳤는데 그 여자 그냥 나한테 씩 이렇게 웃음, 미소를 짓는 거야. 그래서 나도 모르게 씩 나도 미소를 지어줬지. 이날 그래서 경찰서 끌려갔잖아. 근데 그게 좋더라고, 기분이. 그 친구, 그 외국인 여자는 그냥 인사하는 느낌으로 이제 그렇게 한 거야. 눈이 마주쳤으니까. 좋더라고, 그게. 기분이 좋, 좋더라고. 별걸로 다 느껴버리는 최 씨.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 그러면은 좀 미친놈 소리 들을 수도 있어요. 그죠? 장한동... 장한동... 근데 이게 너무 금액이... 9,000원이면 내가 가는데 7,930원은 좀 아니다 키로수 6.6kg 야씨... 니가 가라 장한동... 개X끼... 서울에서 6.6km 가려면은 진짜 신호 많이 걸려요, 진짜로. 그래, 내가 거절하면 되지? 어, 15,000원. 오케이, 이거는 갈만하다. 7,000원짜리 두 개. 아까 그그 그 코리아 장한동. 내가 근데 장한동 개식기들아. 아 손대면 아, 돼, 네가 뭔데? 아 손대면 돼, 네가 뭔데? 넌 뭔데 이렇게 나대냐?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 아저씨 운전 내가 아까부터 저기 한 1, 2km 전부터 내가 봤거든 이 아저씨 운전 더럽게 한다 진짜 차선 변경을 한 50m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 이 아저씨 또 빨리 가려고 잘봐 여기서 또 오른쪽으로 간다 잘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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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내가 갔어 민망함에 차선을 억지로 바꿔본다 아, 지금 쿠팡 깜 미가 들어왔어 7,500원 나쁘지 않은데? 어 이거 깜미까지 타도 될것 같은데 지금 배민 미션이 제가 한개 남았거든요? 어, 두개 뽑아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타이밍이 좋게 와가지고 한개 남았고 4시 45분 오케이 쿠팡을 한, 개, 한 개를 타서 한개 타고 아니야 한개탈 필요도 없어 그냥 세개다 타도 돼 내가 볼때 짧은 거 한두 개를 타든 일단 스타트를 해놓자, 쿠팡 빨리 짧은 거 하나 줘라 두 개도 괜찮고 솔직히 세 개도 괜찮아, 짧은 거 그럼 다 달라는 거잖아, 이 새끼야 갈만하다, 이거 이거 하나 가자 쿠팡 한개 타고 배민 두개 타고 아니, 아니 쿠팡 한개 타고 배민 한개 타고 쿠팡 두개 타고 쿠팡 깜미 7,500원짜리도 빼먹고 배민 미션도 완료하고 렛츠 고 아주 완벽한 나의 계획 지금 배민 미션이 한개 남았는데 50분 남았어요, 시간은 수고하세요 자, 배민콜 바로 주세요. 똥들이지 마시고요. 배민콜 바로 좀 부탁드려요. 오케이, 짧은 콜, 짧은 콜 들어왔어. 오늘 잘 풀리는데 뭔가? 과연 그럴까? 아이 아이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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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었어이난치냐진아아이나아했네 또. 아니 쿠팡 얘네들이 요즘에 서울 전체 미션이 아니라 뭐 성동구 1, 성동구 2 이런 미션을 엄청 뿌려댔네. 야나 이거 씨발또 또 당할 뻔했다. 또 당할 뻔했어. 안타요 새끼들. 저번에 한번 대통 당했잖아요. 쿠팡 얘네 너네 안돼. 너네 안되겠어. 쿠팡 오늘은 쿠팡을 타지 않겠어. 하지만 미션이 들어오면 타. 돈미세 최씨의 마음은 갈대 같다. 와 진짜 제대로 당할 뻔했네. 제대로 당할 뻔해. 안녕하세요. 네, 노모 피자 받으시죠? 네. 맛있게 보세요. 이 근처에서 밥 빠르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드세요! 안녕! 어우, 잘 먹었다. 복수, 간단하게 먹었어요. 비빔국수 지금 이제 1시 49분, 1시 50분 정도 될 거거든요? 이마트에서 화장실 좀 갔다가 56분 정도 되면 스타트를 할게. 왜냐면은 2시 미션이 그래도 한 5분 전엔 주지 않을까? 성동, 성동국 1 깜짝 이벤트 들어왔네? 쿠팡? 자, 이번에는 보자, 한번. 깜미 1시 56분부터 성수동 가서 타자, 이거 타자. 그래, 잘 됐다. 자, 이번에는 성동구 1이라 함은 성수동만이에요, 성수동만. 쿠팡 깜미 진행시켜! 아깐 욕 겁나 하더니 결국 쿠팡을 켰다. 오케이, 짧은 거 하나 들어왔다. 수고하세요. 아, 이거 근데 케이크, 케이크 있는데 이거. 아, 씨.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걸 들어와, 씨. 띠또떡볶이띠따띠따띠따또따떡보이 맞아 어, 포장 잘했네 응 케이크랑 잘했네 포장 아 어, 이거 왜 이렇게 불안하냐 이거 끊어질 것 같지 어두 개로 들어왔네 가자 내가 두개안 갈라 그랬는데 나쁘지 않게 들어왔어 Is 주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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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oh, a t t 케이크 y 케이크 어정말 정말 정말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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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크 케이크 이 오늘 뭔 날인가? 몰랐어, 네 재산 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심히 들고 가드릴게요. 조심히 들고 한번 가볼게요. 옛날에 제가 아는 지인이 투썸플레이스 딸기 케이 크 있어요. 그거를 이제 배달을 했는데 그 친구가 뭐 빨리 달리고 세게 달리 달렸는지는 그것까진 모르겠어. 자기 말로는 그렇게 막 험하게 운전하진 않았대. 근데 그 위에 딸기들이 다 이제 떨어져 있었던 거야 그 안에서. 뭐, 어떻게? 배달했지 배달하고 아 이거 연락 오면은 물어줘야 되나? 뭐 이러고 있었는데 연락이 왔대 고객센터에서 K 그뭐 험하게 운전하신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추궁하려고 책임 물으려고 자기는 뭐 그렇게 심하게 운전하지 않았다 그래가지고 뭐 넘어갔대 그런 식으로 그냥 다행히 그냥 그걸로 이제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케 K 같은 경우는 그 친구는 좀 운이 좋았고 사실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케 K 같은 거는 진짜 조심해야 돼 급전거 급가속하면은 K 이거 어, 어, 앞뒤로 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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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션 도착. 쿠팡 타고 있는데 미션 도착. 미션 도착 이거 보고 싶은데 뭔가 8개 18,000원 이렇게 써 있었어. 오케이. 미션 성공. 그리고 두시 오케이. 미션이 이미 시작됐어. 두시 40분부터 5시까지 8개. 18,000원. Let's g it! 뭐야 2시간 10분밖에 안 남았잖아 뭐 근데 가능하지 쿠팡은 가능하지 라고 했다가 저번에 실패했던 거 기억나네 그때 쿠팡 한개 차이로 실패했을 때도 아 깨같이 실패했죠 엘리베이터 20층, 17층, 20층 걸렸던 거 35,000원 한개 때문에 날렸어 아직도 기억나네 20층, 17층, 20층 씨. 콜이 안 들어오냐? 콜좀 주세요 매. 아니 만음인데 왜안 들어와 아 나, 진짜, 신규무. 야, 이거 가야되냐? 가자. 가자, 가. 둘다 조리 완료 떠있으니까 가자. 금호동 가. <laughs> 아이씨, 괜히 잡았나? 아, 근데 시간이 조금 간당간당 한게 없잖아, 있는데. 아 근데 두 시간에 여덟 개는. 타긴 타지. 너무 걱정하지 말자. 어녕하세요 아, 어디서 암모니아 냄새가 나냐? 지렸나? 지렸는데? 눈으로 확인해야만 지렸는지, 안 지렸는지 알수 있는 나이다. 어디서 암모니아 냄새가 이렇게 확 나냐? 라이, 라이. <AUL1> 사랑 하늘이 와 아니, 근데, 존나 얼탱이 없네? 왜, 여기. 거리 측정이 왜 여기까지밖에 안돼 있어? 피는 여기 제대로 찍혀 있으면서? 존나 황당, 황당스하네? 보이시죠? 아니, 100m, 어디다 팔아먹은 거야? 하, 아, 하는 짓거리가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이게 라이더 개개인들은 아씨 솔직히 이거 따지기도 그렇고 그냥 넘어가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쌓이고 쌓이면은 이 거리 측정 요금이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전부 다 라이더들 모든 라이더들 쌓이고 쌓이면 그냥 몇백만 몇천만 원 몇억 몇십억 몇백억 되는 거야 이게 몇년 동안 으라라으라라으라 <laughs> 솔직히 좀 오바했다 배달의 키워크 이치노카타 미션 성공 아이 씨발 거의... 고양이 재미없다 왜 더해봐 이 새끼야 쪽팔리냐 조졌다 금호 가는 거두개 받아서 갔다가 콜도 못 받고 나와가지고 이거 시간만 잡아먹었네 갖다주고 지금 성수 복귀하는데 총 43분 걸렸어 잘까 이거 가자 한개짜린데 가자. 조리 완료! 안녕하세요. 짧다고 받았는데 2.3kg네, 그래도. <laughs> 일단 두개 받았어. 두개 받았어. 콜두개 받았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 들어오는데 문 닫아주세요. 안 닫으면 개이. <laughs> 피식했어, 그냥. 개이면은 <laughs> 안 닫아도 되잖아. 어, 어 나, 나, 나 개인데? 라는 사람들은 안 닫아도 되네? 아, 그래서 너가 들어갈 때문안 닫았구나. 맨 2층 4층 말고 맨 2층 5층인데 꼬라지가 엘리베이터가 없을 꼬라지다 여기인데 엘베가 있을까? 아이씨. 아 근데 내가 이게 슬슬 무릎이 좀안 좋아지기 시작했거든. 아 씨. 가자. 아 이거 진짜 개쓰레기 콜인데 쇼핑몰 지하 픽업 콜이 있네 한 군데 두개 배달이라 그냥 받았어 빨리 또 미션 또못깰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기는 제가 저번에 한번 가봤던데요 대충 알아 솔직히 막 때려 죽여도 못 가겠다 이런 데는 아니고 근데 여기도 한 2-3분 걸리지 저기 끝에 보이죠? 네수고세요 오케이. 순식간에 두개 완료. 자, 이거 타고 일단 그만 받아. 쿠팡 5시부터 1 4개 미션이거든요. 이거를 건대 쪽으로 가서 짤짜리로만 개빠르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하세요 엘베 없으면, 엘베 없으면 큰일 난다, 진짜. 아나 이거 무릎 다 나가겠다. 다 나가겠어, 이거. 미션, s u c 5시부터 쿠팡 14건이 있거든요. 지금 4시 49분. 11분 남았어. 일단 건대로. 아, 겨어 겨우. 패밀 미션 안 줘? 쿠팡 타면 돼. 페밀안 타. 쿠팡 타면 그만이야. 한 개. 더 꽂아줄라나? 더 꽂아줄라나? 가자. 한 개인데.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거 받았거든요. 가까운 거. 근데 하나 더 꽂아주면 되거든. 하나 더 꽂아주면 안 돼. 안녕하세요. 네, 아, 저쪽으로 돌아갔었어야 됐나? 기억이 안나는데 제가 여기 와봤는데, 저쪽, 이 반대쪽으로 오토바이 타고 갔으면 됐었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오토바이 타고 이쪽으로 왔었어야 되는 건데, 씨. 다행인 건, 1층 배달이라는 거. 나이스. 뭐야, 씨발, 한층 올라가야 돼? 짜증나. 1층 배달이라고 좋아했는데. 어, 뭐야. 20분, 뭐야, 미션 들어와 있었네? 9분 지났는데 왜 알림을 안 줘? 이걸로 갈아탈까? 아, 쿠팡은 지금 전 국민 다 나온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배민으로 갈아타겠습니다. 배민 7개, 얼마냐? 7개, 16,000원. 건당 2,200원짜리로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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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스 <laughs> 저거 있어요. 짜장면 비벼다 주는 배달원, 이거 <laughs> <또> 존나 웃겨. <웃음> <웃음> 짜장면 비벼서 갖다 준대. 오늘 노엘베가 꽤 많이 걸려 힘들어서 죽을 정도는 아니긴 한데, 아딱 봐도 엘베 없죠? 어, 딱 봐도 엘베 없어. 아, 5층이 뭐 많이 걸리냐? 자, 살짝 짜증나네. 무릎 다 나가겄어 이거. 지금 배민 쿠팡 뒷주소 가려는 거 이거 안 돼. 어 가뜩이나 무릎 약해지는데 지금 이거, 아. 돈도 더안 주면서 나쁜 새끼들 이거 뒷주소 가려놔서 나중에 뭐 수술하거나 다치거나 그러면은 배민 쿠팡에 소송 걸어야 돼. 내가 법을 뭐 그렇게 잘 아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뭐 1층 가고, 2층 가고, 5층 가고, 이거를 배민 쿠팡에서 이 선택권을 박탈해버리고 억지로 보낸 거란 말이야. 무릎 약해지고 다쳤다. 소송 걸수 있어. 내가 볼땐 미국에서는 100% 소송 가능, 한국에서는 질 수도 있어. 아, 농담 아니고 진짜야. 로드러너 도입한다고 하잖아요. 배달 어플, 로드러너로 바꾼다고 이제 얘기들이 많은데, 내가 볼 때는... 악수가 될 수도 있어. 요기요, 익스프레스가 자체 앱을 안 쓰고 로드러너 배달 앱으로 썼잖아요. 이거 스케줄제로 해가지고 퇴직금 뱉어냈어요, 요기요. 뉴스도 있어, 기사도 있어. 만약에 로드러너가 도입된다? 그러면은 로드러너로 배민만 타요. 쿠팡 타지 마. 쿠팡 하지 말고 배민만 타. 로드러너로. 그런 다음에 퇴직금 청구하면은 내가 볼때 받아들여질 수도 있어. 판례가 있어. 요기요 익스프레스 로드러너 사용자 스케줄 제도 해가지고 판사가 땅땅땅 로드러너 이거 스케줄 제로 한거 퇴직금 줘야 된다. 판결 났어요. 그래서 퇴직금 몇 명한테 줬어. 요기요가 그, 그 후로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어. 아마 내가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 그, 소송 거신 요기요 라이더 분들이. 아, 근데 워낙 옛날에 봤던 거라 확실하진 않아. 한번 잘 알아봐야 된다. 그리고 로드러너 제가 경험자잖아요. 로드러너가 생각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이거 배민 원래 타시던 형님들은 그 바뀌는 게 이것저것 또 실험도 해보고 뭐 해봐야 되니까 그게 짜증나더라고, 나도. 요기요 타던 형님들 전부 짜증냈었어. 왜 바꾸냐. 괜찮은 배달 어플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쓰지. 여기저기서. 전국에, 전 세계에서. 어플 자체는 괜찮아. 다 검증도 다 됐고, 이미. 수고하세요. 받아들여야 돼. 걔네도 이제 배민도 마음 먹었고, 로드러너를 쓰기로 마음 먹었고, 돌이킬 수 없으니까 그냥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어요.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고, 이거 퇴직금 문제를 한번 알아봐야 된다. 배달 카페에서도 언급이 되더만, 로드러너 스케줄제로 근무하면은 퇴직금 받을 수 있나요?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봤거든. 배달 카페에서도 글을. 아, 근데 배민 애들이 그 똑똑한 애들이 본사 애들이 그걸 모르를 모르진 않을 건데, 그런 사례가 있었다는 거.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변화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변화를 받아들이자고요. 그때. 요기요 타던 형님들 진짜 난리 났었어 요기요 이제 전용 어플로 전용 배달 어플 개발해가지고 그걸로 쓴다고 진짜 완전 난리 났었거든요 바꾸지 말라고 쫙 갔다고 결국에는 이제 업체에서 마음을 먹었으니까 기업에서 바꾸더라 바꿨는데 처음에 진짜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때 그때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로드러너에서 로지오라는 자체 개발 앱으로 바뀌었는데 진짜 알고리즘이 없었어요. 왜냐? 지금 개발해서 처음 쓰는 거니까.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스타트 하잖아요? 그럼 3배차 꽂혀. 2개 배달했어. 근데 또막한 2배차 꽂혀. 한개 배달했어. 또 1배차 꽂혀. 또한개 배달했어. 내 배달 통해 진짜 3시간 전에 받았던 음식이 배달을 못 가고 내 배달통에 막 들어 있고 그랬어. 그래가지고 그때 요기요 형님들 난리 났었어. 내 배달통에 지금 한 시간 넘은 거 음식 싣고 계속 돌아다니고 있다고. 그래서 자체 팩이 엄청 많이 했지 그때 초반에 아마 한 1, 2주 1, 2주 난리 났어요 진짜. 나도 배달하기가 무서웠어. 왜냐면은 내 배달통에 한 시간 한 시간 반 있던 음식을 결국엔 배달을 해야 되잖아. 가 그런 손님이 손님이 나와서 앞에서 이러고 기다리고 있어 문 앞에서. 그러면은 나 존나 떨면서. <laughs> 갖다 응. 주지. 주면은 응. 손님이 이제 응. 째려보면서. 응. 응. 손님이 째려보면서 왜 이렇게 늦게 왔니? 그러면 이제 처음에는 어벙벙 하다가 한두세번 당하니까 이제 멘트가 정리가 됐지. 아 이거 저는 요기요에서 가라는 거 가는 것 뿐이다. 제가 선택할 권한이 없다. 저는 아바타다. 고객센터에 문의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 이제 사람들이 알아듣지. 손님이랑 싸운 라이더들 엄청 많아. 욕 먹으니까 그게 이제 화나는 거지. 라이더 입장에서는 내가 잘못한 건 없는데. 그러고 고객센터에 전화하잖아. 그럼 이 새끼들 요즘 배민 쿠팡도 똑같이 하잖아요. 아, 이거는 라이더님이 아니, 뭐 늦게 오신 것 같다. 이지랄 싸면서 라이더 탓하잖아. 지네가 잘못한 건데. 그때 요기오도 그랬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아무튼 배달 플랫폼들. 참, 정말 나빴다. 이 인간들. 오케이! 이렇게 짤콜. 한집두개피업 배달지 가까운. 이게 마지막 콜이 될것 같네, 오늘. 오늘 빨리 들어가고, 좀 쉬고, 아, 내일 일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조금 일찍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좋아하세요. 보자, 보자. 같은 아파트, 같은 동은 아니고, 같은 단지 배도 어? 아 계속 이 뭔가 나를 누가, 누군가 쳐다보는 느낌. <laughs> 누가, 어디에선가 누가 나를 지켜보는 느낌. 미션 일단 완료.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오늘. 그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형님 누님들 정말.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형님 누님분들 부탁 좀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배달원 최 씨를 좋아하신다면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배달원 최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하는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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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합니다. 딸 베러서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laughs>